대천해수욕장 나 여기 진짜 오랜만에 온다.
아, 저도 한 5년 만에 오는 것 같아요.
그래, 난 더 오래됐어. 15년 넘었어.
15년이요?
어.
15년이면 이런 건물들이 다 바뀌었지 않아요?
그러니까 나 여기 완전 뭐 전혀 다른 곳 같아. 진짜 많이 바뀌었다.
와.
안녕 얘들아. 자리, 토니. 박물관을 어떻게 가야 되죠?
쪽으로 가면 되는데 저기 있는 오토바이 타고 가시면 돼요.
예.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마워.
감사합니다.
와, 자리, 토니 안녕. 야, 자기야.
하하.
자기야, 오빠 멋있지?
아, 달려! <laughs>
<laughs> 야, 이게 뭐냐, 이게 남자끼리 이게. <laughs>
아.
그냥 가는 것보다 또,
네. 해변을 또 즐기고.
그치, 해변도 즐기고, 이것도, ATV도 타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보령에 와서 할 수 있는 것도 다 해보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자, 코로나만 아니었으면은 사람 엄청 많을 거예요.
아, 그럼. 맞아. 야, 여기다, 여기. 야, 여기가 딱이야. 야, 5인 이상 집합금지 아니냐? 쟤네 왜 이렇게 많이 모여있어? 야, 너무 많이 모여있는데, 쟤네?
아, 근데 바다 쪽에 있는 애들은 지금 거리두기를 하고 있어요.
아, 쟤네 거리두기 하고 있네.
왜 박물관에 왔죠?
요거 하려면은 뭐가 있어야 돼?
아, 전기.
전기가 있어야 돼.
아.
박물관에서 좀 도움을 요청해보자고. 가자.
오늘 오전부터 이걸 챙겨왔던 게 이건 거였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저희 전기 좀 <laughs> 에어프라이어에다가 이게 보령에서 유명한 해산물을.
에어프라이어.
와, 이거 봐봐. 야, 보령 머드 축제.
뭐죠? 아까 전에는 머피라는 캐릭터는 없었잖아요.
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머드 축제 캐릭터야. 아까 그거는 아까 박람회 캐릭터고.
아, 머드 축제. 아, 박람회.
이게 머드 박람회네.
맞네요.
이게 박람회.
토니, 자리.
아까 봤던 애잖아.
아, 네네.
자리랑.
봤는데요?
잠깐만. 뭐야 이거? 야, 이거 뭐냐? 대박. <laughs> 야, 이거 빌려달라고 하면 되겠다.
딱이죠. 딱이죠, 형님.
오케이.
진짜.
야, 여기 대박. 와. <laughs> 꽂아서. 야, 됐어. 오케이. 아. 야, 여기서 이제 딱 구워 먹으면 되겠다. <laughs> 괜찮니?
아, 괜찮아요.
괜찮아?
네. 형이 맛있는 요리만 해주면 괜찮죠.
아, 그럼. 야, 이 해산물 먹고 기운 펄펄 나게 해줄 테니까 좀만 기다리고.
보령시 시민분들이 진짜로 착해요.
행사홍. 와, 야, 그러니까.
정이 넘쳐요, 진짜.
와, 야, 이런 걸 또 어떻게 구해왔어? 이제 다 모든 것이 준비가 됐어.
이제 뭐 하면 되죠, 이제는?
이제 에어프라이어에다가 이거 넣고 그냥 돌리면 돼. 다른 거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어.
에어프라이어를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 저 처음이에요. 그 형이 다 하셔야 돼요.
알았어, 내가 할게.
자, 형 확실히 하실 줄 아는 거죠?
아이, 그럼. 에이.
뭐 바다 옆인데요. 20분이면 뭐 금방 가죠, 형님.
그럼 새우.
제가 생각하는 그 조개 구이가 된다는 거예요?
기다려봐.
진짜로요?
기다려봐. 기다려보라니까. 보령에 가면 갈매기도 있고,
여기 가면 갈매기도 있고 바다도 있고
갈매기도 있고, 바다도 있고, 새우도 있고.
갈매기도 있고.
늦었어! 늦었어, 마셔. 아니, 마시래. <laughs> 먹어, 먹어, 먹어. 진짜 처음 먹어보는 거야?
진짜로요, 진짜로요.
왜 안 먹어봤어?
아, 전 원래 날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하고 어떤 맛이 나는지도 궁금하지도 않았어.
아, 괜찮지?
그냥 바다 맛이네요, 바다 맛.
그래, 바다 맛이라고 했잖아, 내가. 괜찮지?
아, 바다 맛인데 바닷물을 먹지 왜 이걸 왜 먹어요?
아, 됐다! 자, 열어볼까? 이게 지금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안 익었을 수도 있는데. 어때? 맛있어? 아, 진짜로? 이제 먹을 수 있는 거지, 사람이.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거지? 오케이, 이제 먹으면 되겠다. <laughs> 잘 먹어야 돼, 해산물. 장염 걸려.
자연 걸리면 좋죠.
왜?
살 빠지잖아요.
<laughs>
<laughs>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진짜요?
먹으라니까? 장염 걸리고 싶다며. <laughs> 먹어. 파이팅! 와, 맛있겠다.
와! 아!
<laughs> 오지.
아! <laughs>
<laughs> 야, 이거 흐르잖아. 빨리 해.
받은 만큼만 드릴게요.
야.
받은 만큼만.
아.
아, 살살 오네요. <laughs> 저는 저번에 형이 저한테 먹였던 실비김치보다는 덜한 것 같아요. 에어프라이어로 밖에 야외에서 캠핑처럼 먹기에 딱이에요, 진짜.
아. 앞으로 계속 차에 싣고 다녀.
그냥 주세요, 저. 할게요.
형이 이거 줄 테니까 잘 씻어가지고 써.
네. <laughs> 뒷정리는 제가, 아, 네.
<laughs> 설거지 깨끗하게 해가지고.
네, 아.